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조금 상승을 하면서 지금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상승의 폭이 컸기 때문에 약간 방향성을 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칠월에 꼭 담아야 되는 코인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유월에도 스톰엑스 여유 되시는 대로 담으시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목표 수익률 딱 두 배 보고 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또 쏠쏠하게 제가 선물을 안겨드렸습니다. 어, 유월에도 반신반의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 안 담으셨던 분들 지금 많이 후회하고 계실 텐데, 이번에도 코인 수급팀이 올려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윳돈 있으시면 꼭 담으셔야 팔월에도 다시 후회 안 하십니다. 어, 저는 뭐 매일같이 몇백 프로 올라가는 종목, 뭐 몇백 배 올라가는 종목, 이런 것들 저는 추천 못 해드립니다. 이런 거 아니면 제가 들어가겠죠. 하지만 뭐 상승할지 하락할지 뭐 오십 퍼센트 확률에서 일 퍼센트라도 상승할 것 같다라면은 진입하셔야 하는 겁니다. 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왜 진입하셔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 영상 후반부에 정확하게 설명해 놓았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칠월의 코인도 지금 매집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만들고 있지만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제가 말씀드린 목표치 딱 채우고 우리는 세력보다 조금 덜 먹더라도 매도치고 나올 겁니다. 예, 팔고서 더 오른다고 예, 배 아파하지 마십시오. 이미 파셨으면은 예, 우리 것 아닌 겁니다. 안전하게 매매하셔야죠. 언제까지 불나방처럼 일희일비 하실 겁니까? 해당 종목 아직 못 담으신 분들은 예, 뭐 조금 늦기는 했지만 지금 들어오셔도 예, 만족할 만한 수익 얻을 수 있으십니다. 예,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해당 코인 놓치지 마시고 꼭 매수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후회하실 일 예, 절대 만들지 마십시오. 아, 그리고 지금 유튜브에서 예, 광고 수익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광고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여기서 만족 안 합니다. 예, 더 큰 그림 보고 있으니까 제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 받고 영상 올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무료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이 구독 버튼 하나 못 눌러주신다면은 예, 정말 서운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힘을 내서 더 수익을 만들 수 있게 구독 버튼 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코인 분석하기에 앞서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 어느 구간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어떻게 그 타점을 잡는지는 알려드릴 건데, 우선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는 해당 구간 어느 구간인지 말씀드릴 테니까 이 구간에서 잡으시면은 안전하게 수익 만들 수 있으시고요. 반대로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 팔아야 되는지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예, 매도 타이밍 제가 어느 구간에서 파시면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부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혹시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중에서 예전에 고점에서 매수하시고 울며 겨자 먹기로 아직까지 보유하시면서 물타기 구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제가 최적의 물타기 구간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해당 정보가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종목명과 평단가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해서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수고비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셨죠? 예, 그러면 솔라나 코인 한번 제가 깔끔하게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삼만 원대, 이 삼만 원대가 가장 중요한 매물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 영상 보시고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어제 상승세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예, 수익 만드셨겠네요. 지금 물론 이제 좀 하락은 하고 있지만은 음, 결론적인 거는 삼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솔라나 코인 정말 상승도 많이 했고 하락도 많이 했던 코인입니다. 어, 작년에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 사태 때 숏 거래 물량이, 이 숏 거래 물량이 대거 청산하면서 엄청나게 하락을 맞이를 했었죠. 하루 사이에 거의 반토막 자체가 되었는데 올해 초부터 다시 한번 상승시켜 주려고 하는 모습, 솔라나 이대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계속 상승을 했고요. 물론 등락을 계속하고 있지만 결론적인 거는 솔라나의 매물대, 매물대 박스권 자체가 현재 지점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런 식으로 하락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삼만 원대 유지할 겁니다. 이때는 우리 그 에스이씨에서 소송 들어오면서 이 솔라나를 증권형 토큰으로 분류하겠다라는 그런 소식 때문에 전체적으로 장이 빠졌기 때문에 어, 이 하락분은 사실상 큰 의미는 없는데 이 하락분도 맞이를 하고서 더 떨어지지 않고 계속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죠. 지금 이때 부근에서 현재까지 금액 자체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이 삼만 원대 매물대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계속해서 이 삼만 원대 예의주시하셨다가 아, 하락하면 다시 한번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서 박스권 그리는 거 위아래로 발라먹으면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들 매집 구간 포착을 해서 이 솔라나 코인도 계속해서 짧게 짧게 수익 만들고 박스권 매매를 하면서 수익 많이 만들어 드렸죠. 어, 하지만 우리는 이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이 정보도 늦고 대응하는 방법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큰 수익은 얻지 못하고 한번 이렇게 하락했을 때 예, 큰 손실을 보고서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수익을 좀 안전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제 전공을 살려가지고 만든 매매법이 있습니다. 이 해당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해드릴 건데, 혹시라도 지금 손실이 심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솔라나로 수익을 크게 못 보신 분들은 제 매매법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적용하신 다음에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어, 조금 수익이 좀 괜찮다, 어, 매매법 괜찮은데 하면은 제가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게 예, 좋아요와 구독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뭐 다른 거 요구 안 합니다. 딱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예, 전 충분하니까요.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칠월에 꼭 담아야 되는 코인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선은 제 매매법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한번 보고서 해당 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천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천만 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에 몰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종목명과 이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